안녕하세요. 제가 어제 영상 업로드를 했는데 오늘 제가 급하게 쉐어하고 싶은 내용이 있어가지고 급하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오늘 인도에서 코로나 관련해서 큰 이벤트가 하나 있을 예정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 이벤트가 있기 전에 같이 그거에 대해서 쉐어하고 이야기해보려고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그 이벤트가 뭐냐면 이틀 전에 2020년 4월 3일 날 인도의 총리 modi가 이제 국민들한테 내가 아침 9시에 비디오 메시지를 하나 전달하겠다. 기다려라. 그래서 이제 그 비디오 메시지를 하나 보내줬어요. 아침 9시에 전 국민에게. 그래서 그 내용이 뭔가 하고 보니 거기에 이제 되게 중요한 내용이 있었는데 저는 솔직히 그걸 듣고 너무 좀 웃겼거든요. 약간 어이가 없었는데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일단 그게 뭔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modi가 한 얘기를 말씀드릴게요. 2020년 4월 5일 저녁 9시에 모든 인도의 국민들이 자신들의 집 문 그리고 발코니로 나와 촛불 디야, 여기 그 인도에서 디야라고 이렇게 작은 그릇 같은데 기름 넣고 심지 같은 거 연결해서 불 붙이는 약간 캔들 같은 거? 뭐 그런 거 있는데 그거를 얘기하는 거고, 그래서 디야 그리고 토치, 이건 그냥 flashlight 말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핸드폰 플래시를 이용해 9분 동안 불을 밝힙시다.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뜨린 어둠을 이 빛으로서 밝힙시다. 그리고 만약 모두가 디야를 밝히면 우리는 빛의 힘에 대해 깨달을 것입니다. 우리는 다 함께 싸우며 우리의 주체성을 돋보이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한 얘기가 뭐가 있냐면, 지금 인도가 21일 동안 락다운 돼 있거든요. 근데 그 락다운 되기 한 이틀 전인가? 일요일 날 이제 하루 동안 약간 시범적으로 통행 금지를 했었는데, 그때도 무슨 이벤트 같은 걸 하자 그래서 했어요. 그래서 그 통행 금지가 있었던 날 오후 5시에 이제 국민들이 다 발코니로 나와서 이 코로나를 위해서 힘들게 싸우고 있는 최전방에 있는 의사와 관련 직종 분들께 이제 박수를 쳐드리자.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라고 미리 얘기를 해줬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날 집안에만 있었는데 그 박수에 대해서는 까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집에 있었는데 밖에서 막 박수 소리가 나고 막 빵빠레 그 뭐야? <laughs> 막 향학을 울리고 난리가 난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뭐야? 이러면서 창문을 열어가지고 이제 밖을 봤는데 아무리 봐도 아무도 없는 거예요. 소리가 대체 어디서 나는 거야? 이러고 이제 딱 봤더니 옥상에서 사람들이 박수를 막 치면서 노래를 막 틀어놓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<laughs> 그런 이벤트를 했었는데 그거를 이제 멘션을 하면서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기 위해 2020년 3월 22일에 했던 일에 대해 우리는 전 세계적으로 대단하다는 칭찬을 받았고 전 세계에서 우리의 컨셉을 따라하고 있다 라고 했어요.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혼자가 아니며 이것은 13억 인구의 힘이다. 여러분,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생긴 이 어둠의 한 가운데서 우리는 계속해서 빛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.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, 저는 모르겠어요. 이거를 진지하게 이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걸 수도 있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, 이게. 지금 이 시점에 총리가 엄청 중요한 연설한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공포하려던 사실이 다 같이 불을 밝히자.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쫓기 위해서 다 같이 불을 밝히자. 지금 이렇게 심각한 시국에 총리가 이제 중요하게 공표를 한다는 사실이 다 같이 촛불을 밝히자, 다 같이 나와서 그냥 그 사실이 좀 저는 황당했었던 것 같아요. 지금 그런 얘기보다는 실질적으로 실제로 제가 엊그저께 장 봐야 돼가지고 나갔다 왔잖아요. 근데 밖에 여전히 너무 많은 사람들이 돌아다니고 있고 마스크도 쓰지 않고, 물론 없어서 못 쓸 확률이 높지만 그래도 천이라도 이렇게 두르면 좋을 텐데 그냥 그런 거조차 없이 다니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는데 그런 거부터 어떻게 좀 해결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, 지금 인도가 오늘 제가 봤을 때 3,500명? 그 정도였는데 여기서도 그게 실제로 3,500명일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10배, 100배일 수도 있다. 여기는 이제 진단 키트도 없고 검사를 못 하니까.
며칠 전에 제가 봤을 때 한국에서 하루에 하는 검사 수가 여기서 언제였지? 2월 말부터인가? 거의 한 달 동안 한 검사 수랑 비슷하더라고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는 검사 수가 워낙 적으니까 3,500명이라고 해도 실제는 그거보다 훨씬 많을 거라는 거고, 아무튼 그렇게 심각한데, 그리고 여기가 뭐 다들 아시겠지만 그 의료 시스템이 워낙 열악해서 그게 말로만 들었지 열악하다 열악하다 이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데, 제가 여기 이제 학교 유학 중인데 유학 처음 와가지고 그 무슨 제가 장학금을 받는 걸로 와 있어서 그 장학금을 받으려면은 내가 뭐 아무런 병이 없고 에이즈도 걸리지 않았고 이런 걸 증명해야 되는 증명서를 병원으로부터 받아서 가야 되는 게 있었는데, 병원 그 지정해준 병원만 가야 돼. 그래가지고 이제 웨스트벵갈주의 꼴까타라고, 제가 있는 곳은 샨티니케탄인데 약간 조금 한 3, 4시간 떨어진 그 도시에, 그래서 그 도시에 있는 병원에 가서 피 검사를 받아라, 에이즈 검사를 위해서. 그래서 정해준 데를 갔는데 진짜 영화 세트장인 줄, 영화 세트장인 줄. 그 무슨 2차 세계대전에 때 쓰이는 그런 국군병원, 그런 진짜 진짜 딱 그 느낌. 천장 높이, 그리고 막 음침하고 막 그냥 막 더럽고 청소 하나도 안 돼 있고, 진짜 100년, 실제로 되게 오래된 것 같긴 하던데 여하간 막 진짜 100년 된 것 같은 그런, 아니 내가 에이즈 안 걸려도 거기 가서 피 검사하다가 에이즈 걸릴 것 같은 그런 병원을 정부에서 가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<laughs> 거기 가서 이제 피를 뽑는데, 그때 그리고 뭐 주사기는 새 거를 쓰긴 하는데 주사기로 피 뽑고 이제 그 피 뽑은 곳에다가 알코올솜 같은 걸로 이렇게 피 지혈하잖아요. 근데 그 알코올솜을 쓰는 그 솜이 어떤 상태였냐면 이렇게 진짜 스티로폼 막 진짜 오래돼가지고 막 손, 한국에서 아예 그런 거 보지 못하는데 스티로폼이 흰색인데 이제 손때 때문에 까맣게 거의 회색 까맣게 된 진짜 까만 <laughs> 그런 스티로폼에 뚜껑을 열고 한 이 정도 되는 상자였는데 그 안에 이제 손 뭉탱이가 이만큼 있었어요. 거기서 이제 그냥 뜯어가지고 손으로, 맨손으로 뜯어서 이제 알코올을 좀 묻혀가지고 그냥 이렇게 피를 닦아주더라고요. 그것도 충격. 진짜 말도 안 돼. 그리고 그때 또 제가 병원에 갔을 때 그냥 뭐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니라 그냥 원래도 그런 government hospital에는 병상이 부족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바닥에 누워있는 사람들도 있고 진짜 막 그 여자랑 남자랑 이렇게 층이 다른데, 아니 그래서 이제 병원 가면 이제 여자층 남자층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여자층 가보면은 침상에 당연히 사람들 다 누워있고 그 바닥에 진짜 그래서 2차 세계대전 같다는 말이 2차 세계대전 때도 그러진 않았을 것 같은데 바닥에 사람들이 빼곡이 누워있는 거야. 빼곡이. 빼곡하게 누워있고 무슨 약 받을 시간 되니까 다 같이 일어나가지고 줄을 서가지고 약을 이렇게 이렇게 받아가지고 먹고 다시 바닥에 가가지고 막 앉아있고 누워있고 그게 병원의 모습인데 평상시에 <laughs> 코로나 바이러스가 없어도 그렇게 바닥에서 <laughs> 병원에서 그냥 바닥에서 바닥도 진짜 진짜 청소 안 해가지고 막 떼껴 있고 막 아니 진짜 바닥도 원래 색깔 무슨 색인지 모르겠는 그런 바닥이었는데 여하간 아프신 분들이 그런 데 누워 있어서 마음이 진짜 안 좋긴 했는데 근데 진짜 바이러스가 진짜 미국의 어떤 학자는 뭐 3억 명까지도 걸릴 수 있다 인도에서 그렇게 말했다는데 그렇게 되면 진짜 어떡해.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계적으로 인도가 걱정이 지금 뭐 실제로 뭐 3,500명밖에 그 수치로는 안 나와 있지만 이제 위험하다고 계속 한 이유가 그런 것들 때문인 것 같아요. 워낙 위생 관념도 이제 좋지 않고 그런데다가 그렇게 의료 시스템 자체가 좋지 않으니까 그냥 걸렸다 하면 왠지 치사율이 되게 높을 것 같아요, 여기는. 근데 지금 보면 치사율이 2%대, 2%대. 근데 그런 거를 또 생각해보면 그냥 죽어도, 아니 뭐 여기는 산 사람도 코로나 검사를 안 해주는데 죽은 사람은 코로나 검사 해줄 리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죽은 사람들은 그냥 코로나로 죽어도 왜 죽었는지 모르고 그렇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여하간. 그래서 그런 지금 심각한 상황인데, 어? 지금 다 같이 발코니에 나와가지고 무슨 촛불 의식을 하자는 게 <laughs> 지금 이런 시국에 진짜 해야 되는 건가 싶은데 또 한편으로는 진짜 인도답다. 진짜. 이게 인도가 코로나를 퇴치하는 방법인가? 그래도 이 정도면 아름답다. 어? 소 오줌 먹고 막 소 분뇨로 목욕하고 그런 사람들도 있다는데 그래도 그래, 촛불 밝히는 거 정도는 그래, 그냥 시각적으로 아름다우니까 그냥 그렇다고 하자. 그냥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9시, 저녁 9시에 9분 동안 이제 빛을 밝혀서 코로나를 내쫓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따가 제가 아파트에 살기 때문에 여기 이제 발코니 나가면은 주변 아파트들, 주변 사람들 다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진짜 <laughs> 디아를 가지고 나오는지 촬영을 해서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제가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. 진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는지. 오케이. 그러면은 제가 그거 이따가 9시에 촬영해서 편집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